예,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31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31장 우리 1절부터 8절까지 우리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명기 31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신명기 31장 1절에서 8절까지 우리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예, 우리가 읽기는 이제 8절까지 읽었지만 우리 오늘 이 시간에는 31장 전체를 좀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명기도 이제 거의 마지막을 향해 갑니다. 31장 지나고 나면 이제 32장, 33장 이제 모세의 긴 찬양이 있고 이제 34장에 이제 모세의 죽음을 기록하면서 이게 신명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31장부터는 이제 모세의 이제 개인적인 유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30장에는 이제 설교였고요. 31장부터는 이제 모세가 남기는 그의 유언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31장은 크게 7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가장 크게는 1절에서 13절까지 전반부 모세가 하는 말이 있고요. 또 가운데 14절에서 23절까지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고요. 또 24절에서 29절은 또다시 모세가 하는 말, 이렇게 크게는 큰 덩어리는 세 덩어리로 나뉘고 또 좀 잘게 나누면은 7부분으로 이 본문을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마지막 교훈, 곧 유언을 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모세의 마지막에 대하여 모세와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신명기의 마지막에 다가오면서 모세는 자기의 인생의 마지막을 이제 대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도 모세의 마지막 그리고 가나안의 입성 그 경계점에서 모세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이 신명기 31장은요, 사실은 내용이 참 우울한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눈앞에 두고 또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응원과 격려로 가득해도 사실은 지금 모자라는 그런 상황에 사실 이 신명기 31장은 어둡고 우울한 미래를 이스라엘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반부 1절에서 13절까지 그 안의 내용은 또다시 그 안을 세 부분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에서 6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는 말들이 이 1절에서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자기 자신이 없어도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약속을 성실히 이루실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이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권면합니다. 나는 이스라엘 너희들과 함께 가나안에 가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하나님의 손길은 끝내 너의 여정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모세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이제 7절에서 8절입니다. 격려의 말이죠. 이 격려의 말은 다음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심으로 가나안에 들어갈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라 라고 여호수아에게 권면합니다. 모세가 자기의 죽음을 눈앞에 두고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에게 하는 이 교훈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혹시라도 모세를 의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지금까지의 모든 여정이 모세의 개인의 힘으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신 것이고 앞으로의 여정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라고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두 부분 1절에서 8절까지 이 부분에는 아쉬움과 기대가 그래서 동시에 나타납니다. 아쉬움은 한 사람으로서 모세가 가지는 아쉬움입니다. 모세가 정말로 훌륭하고 뛰어난 지도자였지만 그 역시도 사람이기에 그의 역할은 거기까지였습니다. 그리고 모세 자신 역시 죽음을 넘어서지 못하는 아쉬움과 우울함이 이 본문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여호수아라는 차세대 지도자가 등장하며 기대와 소망을 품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이 기대와 소망 역시 여호수아라는 한 개인으로 인하여서 가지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방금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철저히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하는 것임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말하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모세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 모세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모세가 잘 닦아놓은 과거의 업적 때문이 아닙니다. 또 앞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여호수아의 탁월함 때문도 아닙니다. 모세의 업적과 여호수아의 능력 때문에 이스라엘 향하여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그렇게 지금 모세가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단 하나의 이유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일이, 원수를 이기는 일이, 그리고 그 모든 일의 주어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리더는 누굴까요? 이스라엘의 지도자 누구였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명기 마지막을 넘어가면서 여호수아를 보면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리더십이 이렇게 바뀌었다, 이스라엘 리더십이 이양되었다라고 이렇게 쉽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정확히 우리가 성경을 본다면 이스라엘의 리더십은 바뀐 적이 사실 한 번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리더십, 이스라엘을 이끌어간 리더, 이스라엘의 인도자는 오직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이루어지는 도구로서의 모세, 도구로서의 여호수아가 있었던 것이지 이스라엘의 지도자, 이스라엘의 인도자가 바뀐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역사의 주어, 모든 역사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잠시 만족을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영원하고 완전한 위로와 안식을 줄 수는 없습니다. 모세도 죽음을 앞두고 있고 여호수아도 결국 언젠가는 죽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인도자이신, 영원한 리더이신, 영원한 주이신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인도자요, 이스라엘의 주요, 그리고 우리의 인도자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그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니 우리가 사망의 골짜기를 담대히 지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하나님의 그 지팡이에 의지함으로 인생의 길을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부분이 이제 9절에서 13절에 등장합니다. 9절에서 13절은 모세가 제사장과 장로들에게 하는 권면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스라엘의 위로이자 강함의 근거라면 이스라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의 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명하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곧 율법을 가르치는 것을 게을리하지 말라라고 아주 강하게 명령합니다. 7년에 한 번씩 온 이스라엘을 모아 율법을 낭독하고 듣고 배우게 하여 그 말씀을 지켜 행하도록 법으로 정하여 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능력이요 힘이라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아는 일에 힘을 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계획하신 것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 알기를 우리는 사모해야 하고 또한 애써야 하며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더 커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집니다. 여러분, 제 지갑에 돈이 얼마 있을까요? 모르시죠? <laughs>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제 지갑에 돈이 얼마 있는지. 예, 애들이 싫어하는데 아빠 용돈 줘! 이럽니다. 그럼 열어봐. 그러면 돈이 없거든요. <laughs> 아빠 뭐 사줘! 이럽니다. 야, 아빠 돈 없어. 그러면 애들이 뭐라고 할까요? 아빠에겐 카드가 있잖아! 이럽니다. <laughs> 뭐죠? 돈은 없으나 카드의 능력을 아는 거죠. 아빠를 아는 지식이 있으니까 아빠에게 사달라고 조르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똑같습니다. 위로의 하나님을 알면 우리가 슬픔을 당할 때 누구에게 위로를 구하겠습니까? 하나님께 위로를 구하죠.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알면 우리가 아플 때 누구에게 치료를 구하겠습니까? 하나님께 치료를 구하죠. 우리의 길에 빛이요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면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우리 앞길이 어두울 때에 누구를 찾겠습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일은 하나님을 누리는 일입니다. 같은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누리는 것은 우리 안에 함께 일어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보면, 13절까지만 보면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모세 자신은 끝까지 함께하지 못한다라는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그런 좀 어떤 긍정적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반부 14절 뒤로 넘어가면 이스라엘이라는 이 사람들에 대한 기대가 얼마나 약한 것인지 그대로 드러납니다. 여러분, 14절에서 15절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아주 간단한 말씀이에요. 모세야, 이제 너는 여기서 죽을 거야. 여호수아 데려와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데리고 오죠, 하나님 앞에. 그리고 16절에서 21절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자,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모세야, 지금까지 수고했다. 자, 수고했으니 모세야, 공로패를 하나 받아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자, 모세야, 이제 여호수아에게 업무를 이렇게 인수인계해라. 그렇게 말씀도 안 하십니다. 그 땅으로 들어가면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송하고 모세의 업적을 기리고 새로운 리더인 여호수아를 세워자라. 그렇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16절 이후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매우 걱정되고 어둡고 염려되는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16절에서 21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가나안의 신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며 심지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고 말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수많은 재앙과 환난이 닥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그 고생을 하고 고생을 하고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때에 가나안에서 펼쳐질 이스라엘의 미래가 장밋빛 미래가 아닌 겁니다. 장밋빛 미래가 아니라 잿빛 미래인 것이죠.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재앙과 환난이 있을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거기서만 끝나지 않고 또다시 22절과 23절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부르십니다. 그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라고 격려하세요. 자, 여러분, 이게 뭘까요?
지금 이 패턴은 모세가 광야에서 경험했던 것과 똑같은 패턴입니다. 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광야를 이렇게 여행해 왔죠. 40년간. 자, 그런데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물을 주셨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고 그들의 신발과 옷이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고 고기를 주셨고 만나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죠? 40년 동안 하나님의 그 은혜를 계속 받으면서 이스라엘은 계속 하나님께 반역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하셨나요? 모세에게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야, 하나님 의지하여 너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가나안 들어가면 출애굽 2세대입니다. 1세대는 다 광야에서 죽었으니까요. 자, 그런데 광야를 지나온 이스라엘 출애굽 2세대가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데 그 새로운 역사도 이전 역사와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1세대가 광야에서 하나님을 배반했던 것처럼 2세대도 가나안에 가서 하나님을 배반할 것임을 하나님께서 지금 여호수아에게 미리 알려주고 계십니다. 미리 예방주사를 놓아주고 계신 거죠. 바뀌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똑같이 범죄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땅에서도 모세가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믿음의 길을 갔듯이 가나안에서도 여호수아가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가나안 땅에서도 여호수아가 살 수 있는 길은 단 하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뭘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거 외에는 하나님을 반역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죄를 이겨내고 그 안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말씀은 똑같이 적용됩니다. 똑같이 적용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죄를 이기고 우리를 향하여 덮쳐오는 세상의 유혹을 물리치고 또 우리에게 닥치는 환난과 고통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이겨내는 거 참 어렵습니다. 참으로 어렵습니다. 우리가 죄와 유혹을 이겨내고 시험을 견뎌내고 환난과 고통과 핍박을 감당함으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 그거 외에 우리의 믿음을 이어갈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도 그랬고요.
가나안에서도 그랬고요. 지금 이 땅에서도 동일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24절에서 29절에 모세가 이제는 레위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자, 24절에서 29절 보시면요, 사실은 더 우울한 얘기가 나옵니다. 모세가 뭐라고 하냐면요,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과 레위인들을 가리켜서 말하는 것이죠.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는 내가 있어도 하나님을 거역했는데 내가 죽으면 너희는 보나마나 하나님 배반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도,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 말씀 전했는데도 너희가 하나님 말씀 어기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모세가 마지막에 뭐라고 할까요? 레위인들에게 부탁합니다. 그래도 어찌됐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들려주고 증거를 삼아라. 너희가 재앙을 당할 것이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말씀을 가르쳐라 라고 모세가 마지막 유언을 남깁니다. 여러분, 31장에 나타난 모세의 유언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살피면 뚜렷한 대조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신 가나안 땅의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지키시며 그 약속의 성취를 위하여 하나님의 일꾼과 하나님의 종을 계속하여 세우시고 그 사역자들에게 그 일을 감당할 만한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구원을 이루시고 그들에게 가나안을 허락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들을 향하신 죄사함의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행해 가십니다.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사람도 끊임없이 자기의 일을 해나갑니다. 무슨 일을 해나갈까요? 사람은요, 지독스럽게 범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은혜의 일을 행해 가시는데 사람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어깁니다. 그래서 사람의 역사는 바로 이 어두운 역사의 반복이며 지속입니다. 사람은 끝까지 반역하고 하나님께서는 반역하는 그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래서 그들에게 또 하나님의 일꾼들을 보내시고 그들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말씀을 가르치게 하시고 이스라엘은 그것을 듣고 잠시 순종하는 듯 하다가 또 범죄하고. 그래서 여러분, 이 패턴이 어디서 나타나죠?
사사기죠, 사사기. 그래서 사사기를 가리켜서 인류 역사의 축약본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고 이스라엘이 구원받고 범죄하고, 범죄한 이스라엘 하나님 심판하시니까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또 기도하고, 그럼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 또 사랑 베푸시고, 그럼 사랑받고 하나님 말씀 안에 잘 살면 좋은데 어떻게 해요? 또 범죄하고. 그 패턴이 계속 반복됩니다. 계속 반복됩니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됩니다. 여호수아 역시 범죄하고 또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은 광야에서보다 더 적극적으로 더 광범위하게 범죄합니다. 여전히 사람에게는 소망을 둘 수 없음이 드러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또 하나님의 일꾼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사람은 실패합니다. 이스라엘도 실패하고 보내신 종들, 여호수아, 기드온, 사사, 왕들 모두 영원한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지 못하고 무너지고 실패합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또 보내시고 또 보내시고 또 보내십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은 범죄하고, 이스라엘을 혼내시고 또 구원하시고, 이 역사를 계속 반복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향한 그 사랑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반하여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배반하지 않으시기에 이 구원의 역사를 끝까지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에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에 살아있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한 범죄대로 우리를 심판하셨다면 우리 중 누가 여기서 살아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살리시고 또 살리시고 또 살리시는 그 사랑의 은혜의 역사를 하나님께서는 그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은혜의 역사가 완전히 온전히 이제 이루어졌습니다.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그 부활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온전히 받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모세도 실패했고 여호수아도 실패했고 기드온도 실패했지만 예수님이 그 구원의 은혜를 온전히 이루셨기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단 한 번의 믿음으로 완전한 구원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신명기 31장은 이제 두 가지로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명령과 약속을 주심으로 이 신명기 31장을 우리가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가르치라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라고 명하였지만 이스라엘은 범죄했고, 또 레위인들에게 같은 명령을 하였지만 이 모든 실패들이 다 실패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안에 살아남아 그 말씀이 이루어짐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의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배우는 일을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 몇 번이나 공부하면 다 뗄 수 있을까요? 제 친구 중에 공부 진짜 잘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진짜 공부 잘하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제 대학 친구인데 그 친구가 제가 성경 있는 거 딱 보더니만 딱 들더니만 한 3개월 공부하면 다 떼겠는데 이러는 거예요. <laughs> 자기 생각으로 한 3개월 딱 독파하면은 이걸 다 딱 이렇게 보면서 진짜 이랬습니다. 한 3개월 공부하면 다 떼겠는데 그러더라고요. 예, 저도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펼 때마다 새롭습니다. 펼 때마다 새롭고 아직도 어떤 부분은 이해가 안 돼서 머리를 쥐어 뜯어야 하고, 제가 잘 틀리잖아요. 제가 또 성경 공부할 때 잘 틀리거든요. 아직도 어떤 부분은 헷갈리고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여서, 성경을 읽지 못한다고 하여서 성경 배우기를, 성경 읽기를 멈춘다면 우리의 신앙도 거기서 멈춰버립니다. 성경을 왜 우리가 끝까지 공부해야 할까요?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한 번에 다 이해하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참 감사하게도 끝까지 공부하라고 하나님께서 다 이해 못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이 말씀 안에 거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또 하나 약속도 주셨습니다. 어떤 약속을 주셨나요? 오늘 신명기 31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영원하고 완전한 구원을 우리 가운데 이루실 것임을 약속하여 주셨고 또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우리의 힘이고 우리의 능력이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소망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으로 또 그 소망으로 오늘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세상이 우리의 소망이 아니다라는 것은 참으로 믿음의 연수가 이렇게 더해갈수록 더 분명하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사람을 향한 기대, 소망 갖지요. 그게 얼마나 또 좋습니까? 그런데 기대와 소망이 있는 것만큼 또 우리는 사람을 향하여서 실망과 낙심을 할 때도 있습니다. 뭐 세상은 두말할 것도 없지요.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소망은, 우리의 영원한 위로는, 우리의 완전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또 사람을 세우시고 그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심을 우리는 또한 보게 됩니다. 사람을 세우시는 하나님, 모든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그 믿음 가운데에 사시는, 또 그것으로 소망과 능력을 삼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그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께서 함께 하시니 주님 의지하여 주님과 함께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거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